어, 노아가 어, 오늘 본문에 나온 노아가 바로 그런 사람이죠. 네피림 시대에 어, 노아는 어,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예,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어, 어, 축복하고 싶은 사람 어, 돼야 되겠죠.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예. 하나님이 축복하고 어, 싶은 사람이 된다 그러면은 어, 모든 문제 끝이겠죠. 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방향 맞추는 사람들이 성경에는 많이 있습니다. 예. 어, 아브라함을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냐 그러면은 내가 하려는 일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창세기 어, 십팔 장 십칠 절에 예, 하나님이 천사에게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러 가면서 내가 하려는 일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예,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 어, 이렇게, 이렇게 된다 그러면은 어, 나는 축복받은 사람이겠죠. 그래서 한 해를 돌아보면서 또 우리가 또 올 한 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응답하신 게 뭔가 생각도 하고 또 내년에 하나님이 응답하실 부분도 우리가 어, 기도하면서 한 해를 또 맞이해야 되겠죠. 예, 그래서 어, 성경의 인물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 어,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고 있지만은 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사람들도 우리와 똑같은 삶을 살았을 거예요. 문제 속에서 고민했을 거고요. 예. 그래서 어, 최초의 인간인 예, 아담과 하와, 예, 역사적인 사실, 창세기 삼 장 사건도 우리는 봐야 되겠지만은 아담과 하와가 왜 어, 실패할 수밖에 없었나 하는 부분을 보면서 나는 그런 실패 속에 있으면 안 되겠죠. 어, 하나님과의 관계가 예, 아주 안 좋아진 사람이죠. 틀어진 사람이죠. 예. 어, 보면은 성경에 창세기 삼 장 일 절서부터 육 절을 통해서 보면은 예, 하나님과 말씀 소통이 안 되어진 사람입니다. 그거는 창세기 이 장 십칠 절 하나님이 주신 말씀, 생명적인 언약, 유일한 언약, 어, 그거를 어, 왜 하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 예, 계속 놓고 묵상하면서 답을 찾아야 되겠죠. 예, 그거는 우리의 어, 몫이란 말이에요. 근데 어, 아담은 하나님과 소통은 안 되고 사단과 소통이 되었어요. 상담자들은 어, 잘못된 상담을 받아서 그렇다 이렇게 표현도 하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말씀 이해가 예, 안 되어졌죠. 어, 하지 말라는 거에만 초점을 뒀지 왜 하지 말라 그랬을까? 그 부분을 통해서 아, 우리는 피조물이구나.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존재구나. 또 내가 하나님 될 필요가 없구나. 예. 어, 또 우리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영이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생명으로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영적인 힘의 공급을 계속 받아야 되겠구나. 오늘 어, 육 장 보면은 어, 자연스러운 말 같지만은 예, 그 결혼을 놓고 하나님께 묻지 않고 자기 생각대로 하다 보니까 삼 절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원히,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체가 됨이니라. 예, 우리가 생각을 많이 해봐야 되는 부분이에요. 예, 말씀 이해가 안 되니까 자연스럽게 잘못된 판단이 뒤따르고요.
예. 그 다음에 잘못된 행동이 선악과 따먹는, 예. 그 사단의 메시지를 듣고 어, 오 절에 보면은 동산 중앙에 늘 있던 선악과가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운 나무인지라 늘 있었어요. 사단의 메시지를 듣고 나서 보니까 따먹을 수밖에 없는 그런 영적인 상태가 됐지요. 예. 그래서 결국은 언약을 파괴하고요. 거짓의 아비, 분명히 정령 죽으리라, 반드시 죽으리라 그랬는데 사단은 결코 죽지 않는다 그랬잖아요. 예. 그래서 이 정령 죽으리라를 우리가 해야 되는데 그리스도께서 이 부분을 하셨죠. 십자가 후에서. 그래서 창세기 삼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에 보면은 저주와 재앙이 도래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인과응보, 불교적인 어, 단어인데 성경에도 있다, 있더라고요. 공, 공의죠. 공의. 하나님의 공의. 예, 이 공의는 양날의 칼 같아서 어, 하나님이 우리에게 축복하겠다는 것도 이 공의에 포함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성경에 보면은 어, 다윗의 후손 솔로몬의 다음 세대에 어, 등불을 끄지 아니하시고 어, 유다 족속을 계속 기다려주면서 하시는 걸 볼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출애굽기 이십 장 오 절에 보면은 예, 삼, 사 대까지 망하지만은 우상숭배하면은 진짜 하나님 바라보며 예, 이런 상태가 되면은 천대까지 축복하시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어, 볼 수가 있죠. 자, 두 번째 사람 가인과 아벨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사단은 개인을 무너뜨리고 그 다음에 어, 가족을 무너뜨리는 걸 볼 수 있어요. 어, 가인은 우리가 알다시피 예, 이성적인 예, 자기의 소견대로 사사시대에 보면은 포인트의 그 단어가 어, 영적인 지도자가 없다 보니까 자기의 소견대로 하는 경우를 볼 수 있어요. 그 출애굽 당시에 지도자들이 잘했던 거는 다윗도 마찬가지지만은 항상 전쟁 전에 여호와께 묻습니다. 근데 유일하게 묻지 않은 게 바로 아이성이에요. 왜냐? 그 전에 큰 승리를 했거든요. 하나님 너무 큰 응답을 주시니까 아이성은 너무 작으니까 묻지 않고 이성적으로 다 보낼 필요 없이 몇 명, 어, 어, 적은 수만 보내도 쉽게 정복할 수 있, 있을 것으로 생각했죠. 예, 그러나 그 전투에서 예, 많이 죽잖아요. 솔로몬이 아마 그거를 어, 물어봤으면은, 아, 솔로몬이 아니라 어, 여호수아가 그거를 아마 작은 거지만은 또 하나님 앞에 물었으면 하나님은 어, 아간 일도 알려줬을 것이고 피 흘림 없이 아마 잘 인도받았을 거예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희생당하는 일이 어, 일어났죠. 그래서 질문, 무, 물어본다는 그 의미는 굉장히 중요해요. 예, 우리와 우리 부모와의 관계가 잘 되면은 모든 거 물어보잖아요. 예, 모든 일 다 예, 말하게 돼 있잖아요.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그래야 되겠죠. 근데 어, 가인은 언약이 빠진 자기의 소견대로 어, 제사, 그래서 결국은 어, 동생을 돌로 쳐 죽이는 카인의 후예라는 예, 현대문학에서도 나오다시피 최초의 살인자가 되죠. 예. 근데 요한복음 팔 장, 아, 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예, 맞더라고요. 가인이 살인했지만은 어, 뭐에 씌이지 않으면은 동생을 돌로 쳐 죽일 수가 없겠더라고요. 예. 그래서 최초의 살인자는 사단 맞더라고요. 예. 그래서 어, 가인은 예, 나중심, 예, 물질 중심, 또 모두가 그렇다시피 성공 중심. 예. 근데 우리가 잘 봐야 되는 부분은 여러 번 얘기했지만 요셉이 노력해서 서른 살부터 공무원이 임용 시험에 칠 수 있는 나이 서른 살을 되자마자 어, 공무원의 최고 탑인 서밋의 총리 자리에, 그것도 반대파의 공격 있는 자리가 아니라 황제의 추천을 받고 총리가 될 수가 없어요. 예. 내가 노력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내게 축복하면은 예, 아무리 노력한 것보다 예, 열 배, 백 배, 천 배 숫자적으로 따질 수 없을 정도로 예, 그런 축복을 받죠. 예, 어, 노력도 필요합니다. 근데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하나님이 내게 축복하셔야 돼요. 예. 어, 두 번째, 어, 아벨을 보면은, 예, 아벨도 별로 그렇게 많이 설명은 안 돼 있는데 성경이 정확하게 표현하는 거는 언약의 사람이라는 것을 표현하고 있어요. 예, 특히 히브리서 사 장 십일 장 사 절이요. 아벨에 대해서 뭐라고 표현하냐? 어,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드렸고, 예, 그 양 잡아서, 키우는 양 잡아서 피제사 드렸는데, 그걸 믿음으로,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으로, 언약으로, 언약의 믿음으로, 예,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예, 의로운 자라. 성경이 말하고 있는 의는 도덕적 윤리적인 부분이 아닙니다. 오늘도 보면은 예, 팔 절이죠. 그러나 노아는, 어, 구 절이네요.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한 절에 중요한 단어 세 가지가 나와요. 의인이고 완전한 자고 하나님과 동행했다. 예. 니꼬르로 연결되는 단어죠. 예. 그래서 성경이 말하고 있는 부분은 그리스도의 언약 가진 자가 의로운 자입니다. 예. 그래서 언약에 대한 믿음을 통해서 의로운 자라는 어, 어, 칭호를, 증거를 얻었고요. 어, 하반절에 보면 뭐라고 나와 있냐면은, 어, 그가 죽었으나, 예, 지금도 믿음으로 지금도 말하느니라. 예, 그러니까 피 흘림, 예, 그리스도의 대속, 예, 이거를 지금도 말하고 있다. 이렇게 히브리서 사 장에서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 세 번째, 차례대로 보다 보니까 에녹과 므두셀라.
노아. 하나님은 방주 언약을 설명하기 위해서 세 사람들을 들어 썼더라고요. 예. 천년에 걸쳐, 천년도 더 되죠. 예. 예. 에녹은 어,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어요. 하나님과 동행했다고 나, 나와 있고요. 에녹이 뭐 한 일은 두 가지밖에 없어요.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식을 낳은 것. 예. 우리는 하나님께 쓰임받기를 원하잖아요. 교회에서 충성하기를 바라잖아요. 근데 에녹에 대해서 설명한 거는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식을 낳은 것밖에 없어요. 예. 근데 그 자식이 누가 있냐? 이 므두셀라. 예. 이 므두셀라라는 단어를 내가 신학교 시절에 들었는데 기억이 없어가지고 한번 찾아봤어요. 예. 그 매튜 헨리 창세기 주, 어, 주, 어, 주석에 보면은 예, 므두셀라라는 이름이 이 세상이 이 아들을 떠나보내면 어, 세상에 큰 심판이 있을 것이라는 예언적 의미라. 예. 그래서 어, 므두셀라가 구백육십구 세, 노아가 오백 세부터 방주를 지었으니까 백 년 동안에, 예, 홍수까지 백 년이라는 기간이 있어요. 이게 예, 백 년 동안 므두셀라가 백 년만 영향을 줬겠어요? 방주 짓기 이전부터 영향을 주었겠죠. 예. 그래서 성경의 기록은 안 돼 있지만은 방주 언약을 담고 있는 이름이고요. 예. 또 노아가 백 년 동안 방주를 치면서 노아에게 많은 영향력을, 어, 미션적인 언약적인 영향력을 행사했을 것으로 봐요. 그래서 어, 노아는 또 어, 백 년 동안 비를 한 번도 경험해보지 않고 산꼭대기에 예, 방주를 지었죠. 예. 노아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부분도 보면은 어, 노아는 네피림 시대의 사람이잖아요. 죄악이 관영한.
그런데 반대급부로, 예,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것은 노아의 족보요, 노아는 의인이요 당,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근데 그 완전한 부분을 설명하는 그 부분이 육 장 하반절에 있더라고요. 제일 마지막 절에. 예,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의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예. 이거는 어떻게 순종을 잘했다는 개념이라기보다는 초대교회 성도들이 어, 시키지 않았는데, 아, 물론 어, 예수님이 예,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는 명언이 있었지만은, 예, 마가다락방에 모여서 예, 기도했거든요. 그러니까 확실한 모여야 될 이유를 발견하고 발견했기 때문에 모일 수 없는 환경 속에서 그 일을 했고요. 그리고 또 어, 백 년 동안 방주운동이 막연하게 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했다는 차원이 아니라 어, 언약에 대한 부분이 예, 확실했다는 부분이죠. 예. 하나님과 통하는 자, 말씀으로 통하는 자. 예. 그래서 후대에 모세가 모세오경을 창세기를 기록하면서 어, 방주 홍수 사건 이후에 나와서 어, 그 제사 드린 그 부분을 뭐라고 표현했냐? 작은 새로 제사를 했는데 번제라고 표현을 했어요. 예. 그래서 노아의 삶과 믿음과 이런 부분을 어, 안 사람이 어, 아, 알았기 때문에 그렇게 표현을 했죠. 예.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쓰임받기를 원하고 축복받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어, 말씀을 통해서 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돼야 되고요. 그래서 한 해를 되돌아보면서 하나님이 내게 어, 전에 그런 어, 예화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유 목사님이 현장에서 전도할 때 아마 통일교에 그 굉장히 오랫동안 헌신했던 분으로 알고 있는데, 예, 복음 전하려고 이렇게 오니까 전사님 나는 지옥 가겠죠. 예, 질문했다고. 예. 근데 그, 그분이 하나님이 봐주면 되는데, 예.
하나님이 여러분을 <laughs> 봐주면 돼요. 예, 하여간 어, 축복하고 싶은 사람 돼야 되겠죠. 예, 그 하나님의 사람아, 그 제가 악보를 한번 이렇게 보니까 굉장히 와닿더라고요. 어, 세상의 큰 바람, 어떤 유혹이 있어도 예, 하나님의 예, 하면서 그 찬양을 보면서 어, 진짜 우리는 은혜 안에 거하라. 예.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 오늘 저기 노아처럼 예, 은혜 안에 거하는 사람이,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어, 이것이 여러분의 어, 감사의 믿음의 고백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시고 앞으로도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내 생각대로 사는 게 아니라 말씀에 인도받으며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고 또 한빛 알유티씨라는 부분을 생각하며 과거와 현재, 미래 속에서 오늘 우리가 붙잡을 거를 붙잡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